아, 안녕하세요. 이게 그 서울가요대상 티켓입니다. 그 참 귀한 걸 어떻게 참 잘 구하셨네요. 이 티켓의 주인이 과연 누구실까요? 짜잔. 아, 이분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올라온 송바락입니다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시죠?
잘 지내시죠?
네.
아, 오늘 그 몇 시 올라오셨어요?
오늘 <laughs> 4시에 출발해서 7시 반에 도착을 했습니다.
아, 7시 반에요?
네.
아, 참 잠도 없으신가 봐. 와, 엄청 부지런하시네. <laughs> 예. 혹시 뭐 그 강릉도 같이 가시는 거예요?
이번에 강릉, 길구 봉구까지 함께 합니다.
강릉. 아, 부산 길고분구까지.
그렇죠. 우리 또 가수님 나오시는데 함께 해야죠.
예. 아, 그렇죠. 뭐 저기 뭐 직장은 이상 없으신 거죠?
그렇죠. 4일 열심히 일하고 4일 쉽니다.
<laughs> 네. 네. 아이, 참 좋은 직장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이고. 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네.
네. 한번 좀 뒤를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